아침에 일어나면 입냄새가 심해요. 사람들 만날 때마다 걱정이죠. 구강 건강을 위협하는 놈들은 누구일까요? 바로 플라그, 치석, 충치, 그리고 잇몸 염증입니다. 플라그는 세균 덩어리, 칫솔질로 잘 제거해야 합니다. 플라그가 딱딱해지면서 치석이 됩니다. 치석은 칫솔로 떼어내기 힘들어요. 충치는 세균이 당분을 먹고 산을 만드는 과정에서 생깁니다. 관리가 정말 중요해요. 잇몸 건강은 전신 건강과도 연결됩니다. 꼼꼼한 관리로 튼튼하게 지켜주세요. 칫솔질은 사십오 도 각도로 꼼꼼하게 앞니, 어금니, 혀까지 다 닦아야 해요. 치아 사이는 칫솔이 닿지 않아요. 치실이나 치간 칫솔을 사용하세요. 구강 청결제는 헹구기만 해도 간편하게 구강을 청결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개월에 한 번씩 치과에 방문해서 검진을 받으세요. 미리 예방하면 큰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칫솔질, 치아 사이 관리, 구강 청결제 사용, 정기 검진, 건강한 식습관 잊지 마세요. 구강 건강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건강한 미소를 되찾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